그래서 말하고자 하는 게 뭐야? 핵심이 뭔데? 당황해서 못 알아듣겠어. 이런 말을 한 번이라도 들으신 분들을 위해 여러 상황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조리 있게 말하기 위한 레시피 공유해드립니다. 이 레시피는 일상 대화나 면접, 발표, 보고 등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어요. 실제로 이 수업을 듣고 면접에 합격하거나 회사 수주를 따낸 분들도 많으니까요. 집중해주세요. 레시피는 크게 두 가지로 각각 나눌 수 있습니다. 회의, 보고, 면접 등 내 생각을 조리 있게 전달해야 되는 상황과 회사나 학교의 발표, 연설, PT 등 퍼블릭 스피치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레시피는 회의, 보고, 면접 등 일반적인 공적인 말하기 상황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여러분 PREP, PREP 이거 하나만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들이 회의나 보고, 면접 등에서 내 생각을 조리 있게 전달해야 한다면 point, reason, example, point 순으로 말해 주세요. 주장, 이유, 구체적 사례나 증명할 수 있는 자료, 경험, 마지막 주장 재정리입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구체적으로 살펴볼까요? 만약 회의에서 직장 상사가 이렇게 물어보는 상황이 있다고 가정해 볼게요. 올해 하반기에 우리 회사의 광고 전략을 어떻게 짜면 좋을까요? 갑자기 당황해서 횡설수설 나올 수 있어요. 자, 그러면 PREP에 맞춰 이렇게 순서대로 말할 수 있습니다. 저는 SNS에서 숏폼 광고를 제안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회사의 주 소비자분들은 20대에서 40대이며 이분들이 가장 많이 소비하는 콘텐츠가 숏폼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최근 한 조사 결과에 따르면 20대에서 40대 분들의 경우 숏폼을 시청하는 시간이 하루 75분으로 가장 높다고 합니다. 따라서 올해 하반기에는 숏폼의 콘텐츠를 다채롭게 제작해 우리 브랜드를 확실히 각인시키는 것이 필요해 보입니다. 자, 그러면 면접을 앞두신 분들은 이렇게 말해보세요. 면접관이 자신의 장점은 무엇입니까? 라고 묻는다고 해볼게요. 저의 장점은 관찰력입니다. 이를 통해 다양한 아이디어를 도출한 적이 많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마트에서 연어 시식 아르바이트를 한 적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연어를 사갈 때 양파도 함께 구매한다는 사실을 관찰할 수 있었고 매니저님께 고객들의 연어 판매 진열대를 바꾸자고 제안드렸습니다. 이후 연어 구매 비율을 16%나 올릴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저는 관찰력을 바탕으로 다양한 업무 상황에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고 아이디어를 도출해 매출을 올릴 수 있었습니다. 이때 마지막 포인트는 맨 앞에 포인트를 그대로 반복하기보다는 의미나 가치를 담아서 다시 한번 재정리를 하거나 강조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이때 PREP은 조리 있게 말할 수 있는 도구라고 말씀드렸죠. 이 도구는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나의 상황에 맞춰 유연하게 변형이 가능합니다.
가령 자신의 취미가 무엇인가요? 라고 질문을 받았을 때 나의 취미가 두 가지가 있을 수 있죠. 그럼 아까 말씀드렸던 PREP을 이렇게 변형하는 겁니다. 먼저 저의 취미는 등산입니다. 그 이유는 아름다운 자연을 가까이서 느낄 수 있고 체력도 좋아진다는 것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저는 북한산을 가장 좋아하는데요. 거대한 화강암으로 이루어진 주요 암봉 사이로 맑고 깨끗한 계곡이 형성되어 있어서 눈이 즐겁습니다. 처음에는 산을 오를 때 숨이 차고 다리도 아팠는데 어느새 몸과 마음이 건강해짐을 느낍니다. 또 좋아하는 취미는 영화 보기입니다. 왜냐하면 다양한 영화 감상을 통해 현실의 시름을 잊기도 하고 영화 속 메시지를 이해하면서 제 시야가 더 넓어진 느낌이 들기 때문입니다. 제 인생 영화는 로베르토 베니니 감독의 인생은 아름다워인데요. 유대인인 주인공 귀도가 나치의 수용소에서 아들을 구한다는 내용입니다. 시대적 비극이라는 특수성에 자식을 지키고자 하는 인간의 보편적 감정이 잘 녹아든 작품입니다. 지금 스피치는 point reason example, point reason example로 구성을 했습니다. 말하는 주제나 상황에 따라서 PRE, PRE 또는 PE, PE, PE 등 다채롭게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레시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두 번째 레시피는 학교와 회사의 발표, 연설, PT 등 public speech에 활용할 수 있어요. 다양한 사람들 앞에서 말을 해야 할 때 쓰실 수 있고요. 3분 스피치, 5분 스피치 등에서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Public speech를 해야 할 때는 O, B, C를 기억해 주세요. 오프닝, body, closing입니다. Public speech의 특징은 비교적 긴 시간 동안 사람들이 내 말에 집중하게 해야 한다는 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사람들이 내 말에 관심을 가지고 몰입할 수 있도록 장치를 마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실제로 버락 오바마 미전 대통령이나 오프라 윈프리, 스티브 잡스 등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연설이나 발표를 한 많은 사람들의 말하기는 이러한 장치들이 있었고 모두 OBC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먼저 오프닝은 사람들이 말하는 주제에 대해 공감과 흥미를 가질 수 있도록 하는 역할을 합니다. 프로그램에서도 명 MC들이 본격적으로 내용에 들어가기 전에 오프닝을 하죠. 내가 하고 싶은 말을 바로 시작하는 것보다 사람들이 스피치에 귀를 기울일 수 있도록 만들어주세요. 청중에게 질문을 하거나 나의 경험을 녹여내거나 재미있는 일화를 던지면서 나의 스피치 주제에 대해서 집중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겁니다. 또 회사에서 발표를 한다고 한다면 배경이나 최신 시장의 흐름, 이슈 등으로 시작해도 좋습니다. 여러분, 새해 시작을 하면서 어떤 계획을 세우셨나요? 혹시 운동을 목표로 세우신 분들이 있으신가요? 네. 한 조사 결과에 따르면 직장인 중 절반 이상이 새해 목표로 운동을 꼽는다고 합니다.
운동의 장점에 대해 공감하시겠지만 이를 지속적으로 한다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오늘은 운동을 지속적으로 하고 생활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미국의 유명한 기업가이자 애플의 창업자인 스티브 잡스는 펩시 CEO인 존 스컬리를 영입할 때 이런 말을 했습니다. 당신은 평생 설탕물만 팔 건가요? 아님 나와 함께 세상을 바꾸겠습니까? 이 결정적 한마디로 존 스컬리는 애플로 이직을 하게 됩니다. 전곡을 찌르는 이러한 화법은 순식간에 판도를 바꾸죠. 오늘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얻을 수 있는 다양한 설득 전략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자, 그럼 퍼블릭 스피치에서 가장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건 body죠. 이 body는 내가 말하고자 하는 본론입니다. body의 내용은 조금 전 말씀드렸던 prep을 활용해 보세요. 올해 이루고 싶은 계획이란 주제로 발표를 한다면 body는 이렇게 세 개로 핵심 포인트를 잡으세요. 첫째, 둘째, 셋째 또는 먼저, 다음으로, 마지막이라는 연결어를 활용하시면 전달력을 더 올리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클로징입니다. 세상엔 이야기가 넘쳐나죠. 내가 스피치를 끝내자마자 상대는 바로 나의 말을 기억 못할 수도 있어요. 나의 말이 기억에 남고 여운을 남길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클로징의 역할입니다. 클로징은 말하기의 목적에 따라 body 했던 나의 말을 요약 정리하거나 문구를 인용할 수도 있고 한 번 더 강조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나의 말하기가 청중에게 긍정적 역할을 하기 위해서는 좌절이나 낙담 등 슬픔, 불안의 정서를 불러일으키는 것보다는 미래에 대해 기대를 갖게 하거나 행동을 촉구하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나오는 길에 하늘 한번 보셨나요? 맑고 파란 하늘 덕분에 정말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오늘 행복이라는 주제로 함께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행복이란 거창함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강연장을 나가시면서 파란 하늘 한번 올려다 보세요. 숨도 깊게 내쉬어 보세요. 바로 아, 기분 좋아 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이렇게 매일 작은 것에서부터 나의 행복을 선택해 나가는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 오늘 두 가지 레시피를 알려드렸습니다. 제가 스피치를 연습할 수 있는 주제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주제들은 prep과 OBC 두 가지 레시피를 모두 적용할 수 있습니다. 누군가 그러더라고요. 생각은 내 삶이 될 수 없다. 행동만이 내 삶을 만든다 라고 하더라고요. 오늘 알려드린 주제와 방법으로 자신 작성한 스피치 원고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선착순 10분에 한해 직접 피드백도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